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모아타운과 공공재개발의 차이점이 많이 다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재개발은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일대를 전면 철거하고 개발하는 방식인데 반해 모아타운은 저층주거지를 대상으로 개발을 원하는 부분만 모아서 모아주택 사업으로 진행하며 개발을 원하지 않는 부분은 존치가 가능합니다. 주민의 요구를 충족시키며 지역의 특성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공공재개발은 공익사업을 목적으로 도로와 임대주택, 공원 등의 공공기여 계획이 포함되지만 모아주택은 민간사업이므로 이러한 공공기여 계획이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따라서 모아타운은 좀 더 유연하고 다양한 개발이 가능하고요. 다만 인플레이션이 높아지고 있는 시대인 만큼 사업 진행이 어려워질 수도 있는 단점도 있습니다. 주민들의 협조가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하고 대규모 개발이 아니기 때문에 사업성이 낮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투자에 임해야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상봉동입니다. 대중교통인 상봉역은 도보 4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망우역은 도보 10분 이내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상봉역은 7호선, 경춘선, 경의중앙선, KTX, GTX, B노선까지 교통은 상당히 편리하고요. 편의시설로는 엔터식스, 홈플러스, 코스트코, CGV 등이 있고 학군으로는 상봉초등학교, 상봉중학교, 신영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럼 오늘 주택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상 1층, 지상 4층 다세대 주택이고요. 해당 층수는 3층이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대지 면적은 19.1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5.8평, 전용면적 33.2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0.05평입니다. 공급면적 36.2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1.09평, 철근 콘크리트 평슬라브 구조이고 건폐율은 59.53%, 용적률 209.02%인 준주거 지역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04년 3월 2일입니다. 방 두 칸에 화장실 1개, 베란다 1개 구조이고 현재는 전세 1억 4천에 임차인분이 살고 계시고요. 만기는 2025년 1월 20일입니다. 주변 시세는 2억 초반에서 2억 중반인데요. 집주인의 급한 사정으로 인한 급매물로 매매 금액은 2억입니다. 실투자는 6천만 원이고요. 상봉역 역세권 중랑구 메인 지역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니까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